예, 다음 주제는 Lie bracket이라는 건데요. 예, 뭐 여기 리는 사람 이름이고요. 노르웨이 출신 수학자로 알고 있는데, 예, 뭐 저 이름만 들어서는 감이 안 올 테니까 이제 아이디어를 역시 설명을 하면요. 예, 하나의 flow만 가지고 이제 노는 걸 충분히 잘 연습했다고 쳤을 때, 예, 두 개 이상의 flow를 동시에 고려해 보자라는 건데요. 일단 그래서 예, 뭐 X라는 벡터 field의 flow가 대략 예, 가로 방향 쪽으로 그려진다고 치고요. 그래서 예, 두 개의 커브를 그렸는데 둘 다 이제 저 시그마 X라는 flow에 포함되는 커브들이고, 예, 대략 그 세로 방향 비슷한 쪽으로 가는 커브들이 둘 다 시그마 Y에 포함된, 예, 저 시그마들은 이제 여러 개의 커브를 단체로 묶어 놓은 거니까 예, 그런 커브들이라고 생각을 합시다. 그래서 애초에 이제 대문자 X, 대문자 Y 두 개의 다른 벡터 field가 있었던 거고 각각에 대해서 flow들을 쫙 다 construct 해 놓은 거예요. 근데 예, 지금부터 논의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예, 이 두 flow가 commute 하느냐 아니, 안 하느냐라는 걸 묻는 건데요. 여기서 commute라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어느 특정 점을 공통된 점에서 출발을 해서 일단 저 X 방향으로 저 시그마 X에 포함된 integral curve 방향으로 파라미터 S만큼 적당한 실수값을 취해서 진행을 하고요. 예. 그 다음에 그 점에서부터 이제 방향을 바꿔서 Y 방향으로 T만큼 이동하는 과정을 상상을 해요. 예, S랑 T는 둘 다 뭐 적당히 고른 실수 값입니다. 뭐 논의의 편의를 위해서 뭐 영에서 일 사이 값을 취했다고 치죠. 자, 근데 같은 ST 값을 순서를 바꿔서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. T라는 값을 먼저 Y 방향으로 커브를 따라가게 만들고 그 다음에 예, X 방향으로 커브를 따라서 가게 만드는 거죠. 자, 근데 일반적으로 이 X 방향 먼저 갔다가 Y 방향으로 간 최종 도착 지점이랑 Y 방향으로 먼저 갔다 X 방향으로 나중에 갔을 때의 최종 도착 지점이랑 일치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치하면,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해서 임의의 출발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임의의 S값, T값을 줬을 때 항상 저 도착점이 일치하면 두 flow가 commute한다라고 부르고요. 예, 그렇지 않으면 commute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예, flow 적당히 아무렇게나 두 벡터 field를 골라서 flow들을 construct 하면 commute하지 않는 경우가 commute하는 경우보다 더 많다는 거죠. 수식으로 쓰면 예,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됩니다. 자, 근데 이제 우리가 미분기하를 하고 있으니까 저 commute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저 S값, T값을 아주 작게 가져가면서 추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. 그리고 거기서 일종의 미분 방정식 같은 걸 얻을 수가 있는데 예, 그 과정을 좀 살펴보자고요. 그래서 저 파라미터 S가 있던 자리에 입실론이라는, 그러니까 S를 굳이 입실론으로 둔갑시킨 이유는 그냥 작다라는 거를 강조하기 위한 거지 뭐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T 자리는 델타라고 또 다른 굉장히 작은 파라미터를 도입을 하는 걸 생각을 하고요. 자, 그러면 그 애초에 저 flow가 어떻게 정의됐는지를 기억을 상기시키면 예, 요 시그마 x는 그 대문자 x라는 벡터 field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미분방정식의 솔루션인데 예, 그 미분방정식의 파라미터 입실론이 아주 작은 값이면 저 initial condition x에서 벗어난 정도가 근사적으로 예, 입실론 x 정도가 되겠죠. 저 여기는 이제 그냥 등호가 아니라 사실은 모든 등호들이 저 입실론과 델타가 충분히 작다는 전제하에 근사적으로 성립하는 등호라고 봐야 될 텐데요. 예, 그래서 저 시그마 x라는 커브가 커브의 접선 벡터가 대문자 x라는 게 애초에 미분방정식이었고 그래서 입실론이 작으면 시그마 x, 그러니까 입실론만큼 진, 진행했을 때 값과 진행하기 전 값의 차이가 입실론 곱하기 저 대문자 x만큼 차이가 나겠죠. 예, 똑같은 로직을 한번 저 y 방향에 대해서 더 적용을 하면 이제는 이 소문자 x 더하기 입실론 대문자 x 저 더한 값이 initial condition 역할을 하는 거니까 먼저 밖으로 빠져나오고 거기다가 추가로 예, 델타 곱하기 와이에이를 새로운 initial condition에 해당되는 데서 측정한 값이 나올 거고요. 예, 그래서 이 입실론이나 델타에 대해서 linear한 term에다가 최대 quadratic한 term까지, 그러니까 quadratic이라기보다 bilinear한 term까지 추적하는 approximation을 쓰면 예. 입실론과 델타 두 개에 다 비례하는 term이 근사적으로 이렇게 나올 거라고요. 그러니까 요 마지막 term은 요 윗줄에 있던 term 델타 곱하기 ya 안에 x 플러스 입실론 대문자 x 있었던 거를 저 입실론에서 Taylor expansion한 결과입니다. 자, 그래서 요 마지막 term 하나만 딱 보면 좀 예, 여러분들 뭔가 마음이 불편해져야 정상이에요. 왜냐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벡터는 그냥 미분하려고 그러면 안 되고 스칼라 미분하듯이 미분하려고 그러면 안 되고, 왜냐면 예, 벡터의 평행이동 개념을 고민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이제 connection을 도입을 하고 뭐 covariant derivative를 정의하고 했었잖아요. 근데 지금 이 과정을 보면은 그냥 다 무시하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 저래도 되나 하고 좀 긴장을 해야 정상입니다. 예, 결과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질 텐데요. 예, connection을 안 쓰고 지금 미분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에 좀 경계심을 가질 필요는 있습니다. 자, 지금 한 계산을 똑같은 과정을 그냥 저 벡터 필드 대문자 XY 입장을 바꾸고 저 파라미터 입실론 델타의 입장을 바꿔서 계산을 하면 그냥 정말 말 그대로 계산 결과에서 입장만 바꾸면 모든 결과가 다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예, 마지막 term에 역시 x랑 y 자리만 바꾸고 나머지는 그대로 갑니다. 자, 근데 만약에 두 flow가 commute하지 않는다면 예, 좌변 기준으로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값이 달라야 되겠죠. 그러면 우변도 값이 차이가 나야겠죠. 근데 이제 예, 저 입실론이나 델타에 의존하지 않는 leading term, 입실론 델타의 linear한 term까지는 자동으로 같아요. 예, 그래서 두 flow의 차이가 나타나는 첫 번째 term이 저 입실론과 델타의 각각 linear한, 즉, 즉 bilinear한 저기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물론 이제 입실론이나 델타에 대해서 테일러 전개를 했을 때 high order term들도 있을 수 있는데 예, 그 term들 다 무시하고 그냥 각각에 대해서 linear한 그 bilinear term에서 결과를 긁어 모은 것을 이제 저 두 flow에 commute하지 않는 정도를 나타내는 척도로 삼을 수가 있는데 예, 그거를 이름을 Lie bracket이라고 부릅니다.